해비 친구들 안녕, 유라예요. 어? 어? 이게 뭐지? 해빛이랑 유라랑. 이건 수박인데? 어? 그런데 진짜 수박은 아니고 수박을 닮은 수박공이에요. 친구들, 이 수박공이랑 진짜 수박이랑 얼마나 닮았는지 진짜 수박을 가지고 와볼게요. 똥! 짜잔! 와, 진짜 수박이에요. 오! 어, 공이랑 달리 엄청 무거운데요? 짜짜짜짜짜짜짜! 짜! 우와, 엄청 단단하고 안이 꽉 차 있어요. 어떤 소리가 나는지 한번 두들겨 볼까요? 문 두드리는 소리처럼. 아니, 꽉 찼는데? 대굴대굴대굴대굴대굴 대굴대굴대굴대굴 대굴대굴대굴대굴. 수박이 똑 하고 떨어진 꼭지도 있어요. 그런데 수박 안쪽은 어떻게 생겼을까요? 한번 수박을 반으로 갈라볼까요? 그럼 수박을 반으로 잘라야 되니까 유라가 요리사로 변신해야겠어요. 자, 얍! 짠! 이렇게 변신했어요. 음, 이제 수박을 반으로 갈라볼까? 유라에게 힘을 불어넣어주세요. 이야! 뿅! <laughs> 좋았어. 이제 그럼 수박을 쓱싹싹싹 반으로 갈라볼까요? 쓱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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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싹. 우와! 수박이 안에는 부드러워서 그런지 빵칼로도 잘리네요. 쓱싹. 와! 오! 수박이 반으로 잘렸어요. 우와! 우와! 이렇게 수박을 반으로 자르니까 안에가 무슨 색이에요, 친구들? 붉은 빨간색이에요. 오! 초록 색깔 껍질을 가지고 있는데 안에는 이렇게 빨간색이라니. 그리고 씨앗도 있고요. 오! 이거 보여요, 친구들? 이렇게 수박은 수분, 물기가 많은 과일이래요. 그래서 과즙이 팡팡 나오는 아주 시원한 과일이랍니다. 음? 엄청 달콤해요. 짜잔! 이렇게 수박을 얇게 썰어왔는데요. 우와, 진짜 맛있겠다. 먹음직스러운 수박을 더 예쁘게 먹기 위해서 한번 모양틀로 찍어볼게요. 음, 뭘 만들지? 예쁜 벚꽃 모양으로 한번 찍어봐야겠어요. 벚꽃 모양을 쓱. 우와, 진짜 예쁘다. 친구들, 수박 속에서 벚꽃이 탄생했어요. 이번엔 예쁜 꽃 모양도 싹! 짜자잔! 쭉! 어때요? 너무 예쁘죠? 몇 개 더 만들어 볼게요. 음. 수박이 엄청 물기가 많아서 모양이 너무 잘 나오는 것 같아요. 벚꽃도, 씨앗을 머금은 벚꽃도 싹. 우와, 진짜 예쁘다! 그럼 시원한 수박 화채를 만들어 볼게요. 먼저 수박을 스쿱을 이용해서 예쁜 모양으로 파줄 거예요. 동그란 스쿱을 이용해서 짜잔! 반달 모양이랑 동글동글 동그란 구슬 모양을 만들어줘요. 쭉. 짜잔. 예쁜 동그라미 동글동글. 우와, 마치 보석알 같아요. 이렇게 동글동글 수박을 파주고요. 아까 만들어둔 예쁜 모양의 수박들도 한번 넣어볼게요. 쭉 넣고 새콤달콤한 키위를 미리 잘라서 준비했어요. 키위도 이 안에 쏙. 그리고 이번엔 이 안에 시원한 탄산음료와 와! 그리고 우리 친구들이 좋아하는 고소한 우유도 반컵 넣어줄게요. 그리고 여기에 유라가 좋아하는 블루베리랑 산딸기도 넣어줄게요. 우와, 퐁당 퐁당 퐁당. 진짜 시원하겠다. 아참, 화채에 얼음이 빠질 수 없겠죠? 시원한 얼음도 우당탕탕! <laughs> 이제 마지막으로 저으면 짜잔! 맛있는 유라표 수박화채 완성! 맛있는 수박화채를 예쁜 그릇에 담아서 한번 먹어볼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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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다. 친구들, 오늘은 시원한 수박으로 달콤한 수박화채를 만들어 보았는데요. 우리 친구들도 엄마 아빠와 함께 수박으로 맛있는 화채 만들어 먹어보세요. 그럼 우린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구독과 좋아요 콕콕!